아, 나 이거 똥멍청이설로 또 돌게 생겼네 이거. 아, 역시 일병 참이슬 천재 천재. 오늘 차박 세팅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관종 인증. 딱 내 방 창문 같아 여기. 안녕하세요, 일병 참이슬입니다. 차박하고 있습니다. 목적지 거의 다 도착했어요. 여기는 홍천의 보리울 캠핑장으로 왔고요. 보리울 캠핑장으로 오늘 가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특별한 이유는 아니고 뭔가를 좀 써보고 싶은데 평평한 평지여야지 저거 세팅이 조금 수월할 것 같아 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보리울 캠핑장으로 가고 있어요. 와, 근데 여기 강변에 자리가, 만약에 제가 여기로 오고 싶었다고 해도 자리가 없었겠어. 와, 오늘 홍천강 사람 만석인 것 같아요. 만석. 와, 대박이다. 사람 엄청 많다. 보리울로 오늘 목적지를 결정한 거는 정말 신의 한 수. 이랬는데 보리울 갔는데 또 자리 없는 거 아닌가 몰라요. 와, 날씨가 좋으니까 이제 진짜 다들 캠핑 차박 다들 나오셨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사람이 꽉 찼어, 꽉 찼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와, 근처에 강변 노지 캠핑을 안 가고 여기 제가 보리울 온 이유는 평탄화가 좀 잘 되어 있는 곳에서 오늘 차박을 해야 돼서 제가 나왔고요. 오늘은 조금 평소랑 다른 제가 세팅을 좀 해야 돼서 바쁩니다. 얼른 후다닥 또 세팅하러 다녀오겠습니다. 보이나요? <laughs> 뭔가 있죠? 뭔가 새로운 게 있어 지금 차에. 요거 꼬리텐트 오늘 제가 가져와가지고 꼬리텐트 오늘 처음 쳐볼 거거든요. <laughs> 얼마나 걸릴지, 나 얼마나 사필할지 기대된다, 기대돼. 지난번에 가서 사장님한테 다 설명 듣고 왔는데 나 다 잊어버린 것 같아. <laughs> 어떻게 하면 좋지? 아, 나 큰일 났네. 아, 일병 참이슬 천재설 여기서 증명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똥멍청이설로 또 돌게 생겼네. 이거 큰일 났네. 우리 남편 맨날 나보고 똥멍청이라고 놀리는데. 아, 진짜 큰일 났네. 어디가 아프지? 나와라.
아, 맞다. 저 요즘에 손을 계속 다치고 있어요. 여기도 까지고 손바닥도 얼마 전에 자전거 타다 자빠져가지고 다치고 여기도 막 까지고. 그래서 오늘 장갑을 좀 끼고 시작할게요. 근데 제가 일반 장갑은 손이 좀 작아가지고 제가 라텍스 글러브를 좀 챙겨왔습니다. 글러브 끼고 집도하겠습니다. 이러면 손이 좀 덜 다치겠죠? <laughs> 메스 준비. <laughs> 분명히 그 사장님은 진짜 설치 금방 하시고 쉬웠는데. <laughs> 짠! 여기다가 이렇게. 생각보다 금방 할 것 같아요. 아, 역시 일병 참이슬 천재, 천재. 기억났어, 기억났어. 여기 빨간 거 이렇게 중심 선에 맞추라고 했던 것도 다 기억났어. 역시 실전에 강한 일병 참이슬 되겠습니다. 됐다. 이쪽은 오른쪽 끝. 와, 쨍쨍하게 잘 들어가네. 오, 힘이 장사야, 장사. 오, 딱 들어맞네.
여러분, 제가 오늘 꼬리텐트 오늘 설치했거든요. 설치 조금 낑낑대고 좀 헤맨 부분이 있었는데 헤맬 일이 아니었는데 헤맸어요. 나름 카페트는 아니지만 조금 멋내려고 이것도 좀 깔아보고 오늘 내가 한껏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일병 참이슬이 차를 또 꾸미는 날이 또 오네요. 뭐 꾸며봤자 뭐 일병 참이슬이 얼마나 꾸미겠어. 이거 진짜 오랜만에 펴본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잊어버렸어. <laughs> 됐다. 너무 오랜만에 해갖고. 오늘 차박 세팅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급 흥분 상태. 와, <laughs> 나한테도 이런 면이 있었어. 여기 앞에 이만큼 전실 조금 생겼다고 세상에나 이렇게 공간이 여유로워지고 이렇게 뭔가 좀 꾸미게 되고, 어우, 너무 좋다. 여기가 원래 이 상판 밑으로 사다리로 이렇게 좀 지지해주는 그 구조인데 땅이 고르질 못해요. 그래서 이거 웨빙으로 상판하고 이렇게 차체하고 짱짱하게 좀 연결해놨거든요. 하부를 조금 이렇게 받쳐줄 수 있으면 요거 webbing은 굳이 안 해도 되기는 해요. webbing 안 하면 조금 더 예쁘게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뭐 webbing 뭐 이게 나쁘진 않고요. 괜찮아요.
저는 이제 이 분위기에 맞춰서 제가 오늘 저녁을 준비했거든요. 오늘의 컨셉은 주점이야, 주점. <laughs> 주점 분위기로 술을 한잔 하겠습니다. 바깥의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저녁 준비할게요. 이렇게 이만큼 전실이 나온 데에다가 조금 이렇게 좀 꾸며봤더니 와우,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네요. 예쁘죠? 예쁘지? 예쁘지? 나도 예쁘게 할 줄 아는 사람이야. 트임 업체에서 요거 꼬리 텐트를 협찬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런 걸 또 다 써봅니다. 제가 비 오는 날 우중차박할 때 이렇게 옆에를 좀 가려줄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 트렁크 열고 우중차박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항상 아쉬웠는데, 요거 있으면 우중차박 진짜 완전 너무 잘 즐길 것 같아요. 어느 날 진짜 비 오는 날 꼭 들고 나가서 우중차박 정말 제대로 즐겨보고 싶어요. 어우, 예쁘다. 그러면 이제 저녁을 후다닥 해서 또 한잔 해봐야지요. 저녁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계속 많이 쳐다보시거든요. 솔직히 좀 창피한데 기분 되게 좋아요. 역시 저는 관종이었나 봅니다. 관종 인증. 예쁘게 해놨다고. <laughs> 제가 여러분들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 알 거야. 제 차박 컨셉은 예쁜 거랑은 거리가 멀잖아요. 근데 예쁘게 해놨다 소리를 들었어. 나도 이제 예쁘게 할 줄 아는 여자야. 일병 참이슬. <laughs> 원래 제가 이번 주에 진짜 좀 일정이 좀 빡센 일정이 있어가지고 엄청 피곤했단 말이에요. 피곤했는데 꾸역꾸역 몸 피곤한데도 요거 너무너무 써보고 싶어서 나왔거든요. 저 진짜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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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 아직은 제가 조금 어리버리 해가지고 설치할 때도 좀 오래 걸렸어요. 근데 설치할 때 오래 걸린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처음 해보는 거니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막 그러면서 하느라고 좀 오래 걸린 거지 사실상 오래 걸릴 거 없거든요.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좀 숙달되면 한 5분만 해도 세팅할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가 딱 걸터 앉고 싶은데 지금 밑에 하부에서 조금 이렇게 상판 지지해 줄 수 있는 그 받침대를 지금 사용을 못 해가지고 걸터 앉지는 못하겠네요. 진짜 여기 한 폭의 그림 같아. 액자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제 딱 그 view랑 똑같은, 제가 느끼는 view랑 똑같은 앵글로 제가 딱 맞춰서 한 컷 찍어볼게요. 이거 아니고요. 조금 더 제가 뒤로 가야 됩니다.
딱 요 정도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요 느낌으로 오늘은 쏘렌토 주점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아끼던 술이 있어요. 아끼던 술이 있는데 제가 오늘을 위해서 가지고 왔어. 이거 우리 남편 몰래 내가 몰래 훔쳐왔지 비. 분위기 짱이잖아. 분위기 딱이지. 이런 날 이런 거 술 먹어줘야지. 요거에 맞는 또 안주를 또 준비했다는 아닙니까? 먹자라 일병 참이슬. 안주와 술은 그냥 아주 기깔나게 준비해오잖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해온 메뉴 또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다고 튕기지 말고 궁금하면서. 먹자랄 사케와 어울리는 오뎅탕 되겠습니다. 물떡과 어묵꼬치. 그리고 이것만 먹으면 뭔가 좀 심심하잖아? 그래서 제가 사이드 추가한 게 있습니다. 띠링띠링 띠링띠링. 맛있겠죠? 와, 오늘은 소토 한 번에 불 키웠습니다. Oh yeah. 뚜껑을 덮으면 좀 더 빨리 끓겠죠? 빨리 먹고 싶다. 여러분, 감성 미쳤죠? 진짜 미쳤죠? 오늘 완전 오뎅바 분위기. 좋아 좋아, 오뎅바 분위기. 술잔을 준비해 주시고요. 만주도 오픈하겠습니다. 영롱하여라. <laughs> 사케 좋아하거든요. 보이게. 보이게. <laughs> 짠!
와, 맛있다. 역시 맛있다. 맛있다. 쫀득쫀득 말랑말랑해. 조금 있다가 원래 오늘 여기 차박을 같이 오려고 했던 차박 친구가 있는데 여러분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작은 공간의 심님이랑 여기서 오늘 또 차박 같이 하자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못 나온다 그랬었어 처음에. 근데 아까 몸 좀 많이 좋아진 것 같다고 그러길래 진짜 <laughs> 집에서 쉬어야 된다고 쉬라고 말은 안 하고 괜찮으면 빨리 오라고 <laughs> 끌어놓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오라 그랬거든요. 좀 천천히 좀 먹고 있으면 아마 좀 있으면은 심님 올 거예요. 심님 오면 또 같이 저녁 먹고 이야기 떨고 수다 떨고 놀다가 잘 거거든요. 또 차박하고 유튜브하고 그러면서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를 만나서 너무 좋아요. 술 천천히 먹어야지. 짠! 이게 물떡이 이런 맛이구나. 그 떡의 그 겉부분에 그 오뎅 국물, 그 어묵탕 그 국물 맛이 살짝 배어 들어가가지고 맛있네요. 탄수화물 러버, 떡 러버, 떡 좋아하거든요. 아, 오늘 안주 진짜 오늘 너무 죽인다. 진짜 꼬리텐트 하나로 삶이 너무 쾌적해졌어요. 차박이 이렇게까지 쾌적해질 수가 있나? 맛있다. 유부주머니를 어떻게 자랑을 하지? 어떻게 보여드리지? 가위로 자를까요? 자르면 탁 국물에 완전히 다 녹아버릴 것 같은데? 아, 뜨거워! 속에 당면 가득! 으악! 이런 그런 거지. 얌전히 먹지 뭘 자랑을 한다고. 아유, 유부우동, 아, 유부우동이래. 아, 유부주머니 혼자만 먹는 것도 아니고 뭐 무슨 세상 나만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자랑하다가 또 튀었어.
와, 맛있다. 저 이거 마켓컬리에서 샀다고 말씀 안 드렸죠? 뭐 이쯤 되면 그냥 다 알아야지. 마켓컬리. 그 고래사 어묵이 내지는 뭐 막 어묵 회사 되게 유명한 데 되게 많잖아요. 그런 데 것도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물떡이랑 이렇게 좀 하얀 국물 먹고 싶었어요. 빨간 국물 있는 것도 있었는데 다른 회사 건 왠지 빨간 거 먹으면 또 내일 장 트러블 생길까봐 겁나가지고. 맛있습니다. 맛있어. 또 이 타임에 또 사케 또 한 잔 또 장전해야지. 조금씩 따라야지. 아껴 먹을 거야. 짠. 와, 너무 좋다. 진짜 오늘 나가도 되나? 몸이 너무 피곤하고 너무 힘든데 몸이 막 그랬는데 <laughs> 역시 나오면 좋아. <laughs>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야지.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도 즐기고 또 차박 친구랑 또 이렇게 또 수다도 이따 떨 거고. 와, 오늘 완벽한 차박 따봉. 제가 한 가지 실수한 게 있어요. 나무 숟가락을 안 가져왔네.
숟가락에 에러. 이제 그 쉼님이 올 때가 돼가지고요. 저 여기 조금 정리해서 밖에서 같이 먹을 수 있게끔 조금만 준비하고 놀다가 이따가 다시 제 차에 들어와서 영상 켤게요. 지금 현재 기온 11도예요. 한겨울 됐어, 한겨울. 이제 진짜 여름에 막 한참 더워서 고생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와, 이제 어느덧 추워가지고 이제 저 침낭도 동계용 침낭 준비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 침낭 이제 이것도 이제 넣어줘야 돼. 와, 아, 너무 춥습니다. 아, 침낭. 아, 졸리다. 아, 추워, 추워, 추워. 아, 핫팩을 갖고 올까 말까 했는데 핫팩 갖고 올 걸 그랬어요. 그럼 오늘은 이만 또 소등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명 부자 소등할 게 많습니다. 이걸 먼저 끌까? 아, 난 이게 이렇게 잘 안 꺼지더라. 그다음에 마지막 소등하겠습니다. Good night. 내일 아침에 만나요. 보리울캠핑장 자리가 없을 만큼 꽉 찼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제 더울 때 못 다니고 했던 사람들 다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어젯밤에는 겨울같이 추웠어 진짜.
네, 심님한테 우리 커피 한 잔 내려 마실까요? 하고 물어보려고 갔는데 이미 커피를 내려줬어요. <laughs> 부지런쟁이야 진짜. 캡슐 머신 있는 여자 우리 심님. 근데 심님한테 꼭 붙어도 아니면서 맨날 커피 얻어먹고 싶다. <laughs> 와. 아, 맛있어. 원래 여기에 이 꼬리 텐트 여기에 걸터 앉아서 밖에 탁 보면서 커피 마시고 싶었는데 이 사다리를 갤 수가 없어. 딱 내 방 창문 같아. 여기 분위기가 또 다르네. 오늘은 보리울 캠핑장에서 1박을 했고요. 그리고 꼬리 텐트 처음 써봤는데 진짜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 차박 나갈 때마다 자주 애용할 것 같아요. 공간을 요만큼 더 뺐는데 요만큼으로 인해서 훨씬 더 차박이 쾌적해지고 조금 더 꾸미는 그런 맛을 좀 느꼈던 이번 차박 여행이었고요. 정리하고 집에 또 후다닥 갈게요. 이게 생각보다 정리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정리도 빨리 할 것 같거든요. 잘 놀다 갑니다. 정리하고 집에 갈게요. 안녕. 이제 요거 꼬리 텐트 또 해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